30억 원이 넘는 혈세가 투입된 동구 방어진 문화센터가 10달째 개점 휴업 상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문화센터 위탁 운영권을 가진 사회적 협동조합 안에서 운영권을 둘러싸고 조합원들 간의 갈등이 빚어졌기 때문인데 관할구청은 조합 안에서 스스로 해결할 일이라며 사실상 손을 놓고 있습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지난해 4월 리모델링을 마친 동구 방어진 문화센터 공사비 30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지하 1층, 지상 1층에 연면적 1000제곱미터 규모, 북카페 등 일부 시설을 제외하고 공용 상가동과 게스트하우스 등은 모두 공실입니다. 부둣가에 마련된 컨테이너 창고도 사정은 마찬가지. 전기자전거 10여 대가 몇 달째 달리지 못하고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방어진항과 슬도 등 동구 대표 관광지를 전기자전거를 타고 둘러볼 수 있도록 기획된 사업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개점 휴업 상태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설을 위탁 운영해야 할 방어진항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이 이사장 선출로 대표되는 운영권을 둘러싸고 두 편으로 갈라졌기 때문입니다. 지난 2020년 협동조합 발기인 모임부터 함께 시작했던 기존 조합원들은 절차에 맞춰 조합을 운영하고 있다는 입장인 반면 1년 뒤 가입한 신규 조합원들은 조합이 사업비와 운영 정보를 공유하지 않고 총회 구성과 투표와 직결된 조합원 가입에 영향을 미치는 등 횡포를 부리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처럼 잦은 민원이 발생하면서 위탁 운영권을 쥐고 있는 동구청은 내부 갈등이 해결돼야 운영권을 넘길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하루빨리 조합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위탁 관리 사업이든 전기 자전거 사업이든 빨리 진행이 되었으면 합니다.
쇠락한 방어진 항을 되살리기 위한 도시재생사업의 랜드마크인 방어진 문화센터. 조합원 간 갈등과 동구청의 무관심 속에 사업이 표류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